북한 장거리 미사일 발사체 일부가 영광, 신안 등 서남해상에 떨어졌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설 명절을 하루 앞두고 전통시장과 마트가 인파로 붐볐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에서 다양한 체험 행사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구제역이 발생한 전북 김제 지역의 돼지 이동 제한이 풀렸습니다. 전라남도는 오는 11일까지 반입을 제한합니다. 제주에서 재배하는 아열대 작물 생육 환경이 전남까지 넓어지고 있습니다. 완도에서는 한라봉 수확이 한창입니다. 고향을 찾은 귀성객 그리고 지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오늘 오전 발사된 북한 장거리 미사일의 발사체 잔해 일부가 전남 서해 해상에 떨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라남도는 미사일 발사 궤적을 분석한 결과 영광, 함평, 무안, 신안 해상에 발사체 잔해가 낙하했을 것으로 보고 112나 119 또는 군부대 1661에 1133으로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설 명절을 앞둔 전통시장과 백화점은 오늘까지 막바지 명절 준비를 하는 사람들로 하루 종일 북적였습니다. 불경기 속에 다가온 반가운 명절 대목에 유통가에도 활기가 감돌았습니다. 김인정 기자입니다.
명절을 준비하러 나온 사람들로 발디딜 틈이 없는 전통시장. 한 해의 시작을 알릴 설 상차림 식재료를 사려는 손님들로 가게는 숨 돌릴 틈이 없습니다.
손님들이 찾아오신 분이 다른 데보다 좀 저렴하다고 오신 분이 아주 아주 많아요.
한입 맛보라며 내미는 손, 흥정하느라 높아진 목소리. 모두 시장을 달구며 훈훈하게 만듭니다. 한파에 불경기까지 겹쳐 침체돼 있던 재래시장들이 설 명절을 앞두고 오랜만에 되살아났습니다. 활기로 가득 찬 막바지 설 대목에 상인들 표정도 활짝 피었습니다.
서민들이 지갑을 안 열어요. 그래도 명절 세시려고 다들 전도 사고 시장도 많이 보러 오시네요.
대형마트도 선물과 제수용품을 고르러 온 인파로 북적였습니다. 설 명절을 준비하는 설렘과 고마운 사람에게 전할 정성 어린 마음이 더해져 꽁꽁한 유통가에도 온기가 감돌았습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
설 명절 연휴 광주 전남에서는 다양한 체험 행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설 연휴 기간에 모든 관람객에게 50% 할인 혜택을 주고 특히 설 당일인 내일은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단축 운영하며 무료 개방합니다. 영암국제자동차 경주장 카트 경기장에서는 카트 경기와 함께 윷놀이와 투호 등 민속놀이 체험 행사가 마련되고 완도 수목원, 목포 자연사 박물관과 어린이 바다과학관, 해남 우항리 공룡박물관 등도 정상 운영합니다.
전라남도는 설 연휴 기간 응급환자 진료와 지카 바이러스 등 감염병 방역을 위해 10일까지 도와 전 시군 보건소에서 비상진료 대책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또 42개 응급의료기관에서 24시간 응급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병의원과 약국에 휴일별로 당번을 정해 운영하고 있으며 오는 15일에는 월동모기 주요 서식지역인 대형 건물과 아파트 정화조, 집수정 등을 집중 방제할 계획입니다. 이번 설 연휴에 여객선을 이용해서 고향을 찾거나 여행 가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정부가 전국 137척의 연안 여객선을 대상으로 만족도를 조사했습니다. 전남 지역 여객선에 대한 평가는 어땠을까요? 문형철 기자입니다.
여수항과 거문도를 오가는 쾌속선인 줄리아 아쿠아호입니다. 엔진과 관련된 부품 고장으로 지난달 당국으로부터 개선 명령을 받았고 이전에도 잦은 결항 등을 이유로 섬 주민과 관광객들의 불만이 이어져 왔습니다. 지난해 고객 만족도 조사에서는 어떤 평가를 받았을까? 모니터 요원 점수와 이용객 설문조사 점수를 반영한 종합평가에서 다른 6개 여객선과 함께 쾌속선 부문 하위권에 포함됐습니다. 고흥과 제주를 오가는 선박과 백야 낭도 항로를 운항하는 여객선 역시 각각 카페리 일반선 부문에서 가장 낮은 등급을 받았습니다. 전남 동부권역 여객선 가운데 상위권에 포함된 선박은 단 2척. 각종 관광 인프라가 확충되면서 여객선 이용객도 크게 늘고 있지만 선박 시설이나 서비스 수준은 수요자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1시간쯤 전 정도 돼야 출항 여부를 판단이 평가가 되기 때문에 발길을 돌려야 되는 그런 아쉬움이 너무 많고, 주말에는 여객선의 어떤 수용 능력이 부족해서.
반면 쾌속선 부문 상위권에 포함된 6척의 선박 가운데 5척이 전남 서부권에서 운항하는 목포 홍도, 목포 제주항로 여객선이었고 특히 카페리 부문에서는 서부권 4척이 모두 최고 등급의 점수를 받아 동부권과 대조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설 연휴 동안 전남 동부 지역에서도 다양한 행사가 이어집니다. 여수 세계박람회 재단은 오늘부터 3일 동안 박람회장 내 엑스포 광장에 윷놀이와 제기차기 등을 할 수 있는 전통놀이 체험장을 운영하고 떡 매치기와 전통 연 만들기 행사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광양시는 설을 맞아 평소 주말에만 켜던 국내 최장 현수교인 이순신 대교의 경관 조명을 연휴 기간 오후 6시부터 밤 11시까지 매일 점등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설 연휴 기간 구제역과 고병원성 AI의 발생에 우려됨에 따라 방역대책 상황실과 가축질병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구제역이 발생한 전북 김제, 돼지 등 이동 제한이 지난 4일 해제됐지만 고창의 이동 제한이 진행 중인 가운데 전라남도는 오는 11일까지 전라북도의 돼지 도축과 반입을 제한할 방침입니다. 또 시군 주요 도로 38개소에 거점 소독시설과 이동 통제 초소를 운영하고 AI와 일반 질병을 검사하는 가축질병 신고센터를 이달 말까지 가동합니다. 요즘 전남의 섬마을에서 한라봉 수확이 한창입니다. 콜라비, 아스파라거스 등 제주에서 주로 키워왔던 농작물들이 점점 따뜻해지는 기후 속에 전남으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바닷가에 자리한 대형 시설하우스 단지. 한겨울 푸른 이파리를 뽐내는 나무마다 노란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단단한 껍질과 튼실한 알맹이를 자랑하는 한라봉입니다. 동서남북에서 한라봉을 휘감는 바닷바람에 농약 대신 생리활성에 도움을 주는 바이오 기능수를 뿌려 키워냈습니다.
모양도 예뻐지고 또 저희가 유기농으로 하다 보니까 겉표면이나 이런 데가 좀 깨끗하지 않은데.
올해는 특히 한 손으로 쥐지 못할 정도로 크기가 알찹니다. 예년에는 3kg 한 상자에 6개를 담아야 했는데 올해는 4개만 담으면 꽉 찹니다. 지난해 여름 풍부했던 일조량 덕분에 당도가 13브릭스를 모두 넘기는 등 상품 가치도 높아졌습니다.
완도 남해안 지역이 일조시간이 풍부해요. 그래서 모든 과실은 일조시간에서 당도가 결정되는데.
완도군은 현재 3헥타르에서 재배 중인 한라봉을 기후온난화에 대비한 새로운 소득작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오늘 새벽 1시 10분쯤 순천시 왕조 1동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도로 위에 있던 42살 천모 씨가 승합차와 부딪혀 숨졌습니다. 이에 앞서 어제 저녁 11시 15분쯤 순천시 해룡면 대안마을 입구 삼거리에서 왕복 4차선 도로를 건너던 45살 손모 씨가 승용차와 충돌해 숨졌습니다. 또 오늘 오전 11시 30분쯤 보성군 미령면의 한 국도에서 25살 박모 씨가 몰던 소렌토 차량에 귀성 차량 2대를 잇따라 추돌해 21살 송모 씨 등 7명이 다쳤습니다. 설날을 하루 앞둔 오늘 고흥군 도화면 3개 마을 150여 가구에 오전부터 수돗물이 나오지 않아 고향을 찾은 귀성객과 주민들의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고흥군은 명절을 맞아 평소보다 수돗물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수도관 끝지점 마을에 단수가 발생했으며 마을별로 돌아가며 제한급수를 하고 생수를 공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후 3시쯤 여수시 화양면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나 지자체와 소방당국이 헬기 2대 등을 동원해 진화 작업을 벌였으며 임야 0.1헥타르와 갈대밭 등을 태우고 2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여수시와 소방당국은 동네 주민 88살 이모 씨가 쓰레기를 태우다 불이 야산에 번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금 지난 오후 3시 40분쯤에는 여수시 화태도에 있는 마을 공동소각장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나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마을 주민과 경찰 등 50여 명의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전라남도가 도내 친환경 농자재 판매 업체의 올해 희망 가격을 공표했습니다. 친환경 농자재 판매 희망 가격은 지난 1월부터 전남 소재 업체에서 생산된 제품의 원료비와 제조비, 유통비 등을 기초로 업체에서 산정한 가격을 조사한 것입니다. 전남 지역 친환경 농자재 생산 업체는 친환경 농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인 지난 2004년 39개소에서 올해 초 기준 205개소로 166개소가 늘었습니다. 전라남도는 우수 청년 인력 창업을 종합 지원하는 청년 농산업 창업 지원 사업과 농대와 농고생 농산업 창업 인턴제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청년 농산업 창업 지원 사업은 청년 농산업 창업 경진대회를 통해 뽑힌 청년에게 한 달 120만 원의 창업 안정자금을 최대 2년 동안 지원하는 사업으로 거주지 시군에 오는 25일까지 신청하면 됩니다.